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쇠부리 축제 개막일이자 울산 자동차의 날입니다. 지금 저희 뒤로 펼쳐지고 있는 쇠부리 축제는 삼한시대부터 전승되어온 울산의 철기 역사와 현재 자동차 산업을 잇는 산업문화축제입니다.
네, 오늘 프라임뉴스는 쇠부리 축제가 개막한 북구청 광장에서 진행합니다.
네, 올해로 15년째를 맞는 북구 쇠부리 축제가 조금 전에 개막을 했습니다.
울산의 중견 축제로 자리 잡은 만큼 보고 즐길 거리도 풍성한데요. 조윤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울산 철문화의 뿌리인 달천철장에서 불꽃을 당깁니다. 불과 철의 한마당인 쇠부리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고유제입니다. 올해로 15번째를 맞는 축제의 주제는 다시 타오르다.
쇠부리 축제와 쇠부리 문화를 한 단계 도약을 시키고 울산 시민들의 여망을 불타오르게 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에 맞춰 크레인을 동원한 화려한 무용과 타악이 어우러진 주제 공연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불을 찾으러 간다.
쇠부리 축제의 상징인 전통제철 기술 복원 실험도 숯을 달구며 시작됐습니다. 이 밖에 불과 철을 소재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마련돼 축제 첫날부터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체험할 거리도 되게 다양하고 사람들도 즐기는 것 같아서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제 친구들한테도 한번 와보라고.
30개가 넘는 행사로 채워진 쇠부리 축제는 모레까지 북구청 광장에서 열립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북구에는 지금 열리는 쇠부리 축제 등 유난히 불과 연관이 된 소재가 많습니다.
북구가 이를 활용한 불의 도시라는 브랜드를 앞세워 관광도시로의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서윤덕 기자입니다.
폐쇄할 예정인 호계역엔 철길을 오가는 레일바이크를 볼 수 있고 당사해양공원은 국내 첫 해상 오토캠핑장으로 탈바꿈합니다. 불의 도시를 내세워 관광도시로 도약하려는 북구의 미래 모습입니다. 북구는 이를 위해 불의 도시 브랜드 확립과 불빛경관 명소화 등의 4대 전략을 마련했습니다.
전략 밑에는 쇠부리 축제 활성화와 당사해양공원 리모델링, 무룡산 송신탑 미디어라이트 설치 등의 24개 세부 사업도 추진합니다. 5년 동안 590억이 들어가고 7개 부서가 참여하는 대규모 관광진흥 종합계획입니다.
이걸 테마로 해서 브랜드인 브랜드로 내세우는 불테마 도시는 국내에서 유일합니다. 이를 통해 북구는 연간 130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전국을 상대로 홍보도 시작했는데 쇠부리 축제 등 북구를 소개하는 단독 홍보관을 서울에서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서울 시민들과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내년에도 더욱 알찬 준비를 통해서 관광객 유치에 적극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 등 제조업의 불로 성장한 북구가 관광의 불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북구 쇠부리 축제 현장에서 프라임뉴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동권 북구청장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송에서는 참 오랜만에 뵙는 것 같고
네,
<laughs>
오늘 뵈니까 옷이 아주 멋진데요.
그렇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들이 전부 다 이 옷을 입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그렇군요.
예.
예. 자, 쇠부리 축제가 15회째를 맞았어요. 이제 울산의 중견 축제가 좀 됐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번 축제 때 꼭 좀 알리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앞서 그 뉴스에서도 보셨겠지만 울산 쇠부리와 달천철장 등의 자원을 활용해서 불의 도시라는 도시 브랜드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예.
쇠부리 축제는 불의 도시라는 이미지를 대내외적으로 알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축제에서는 불의 도시 울산 북구 산업도시를 넘어서 문화가 풍성한 도시, 산업과 문화가 어우러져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우리 북구만의 고유한 역사와 문화 자산을 최대한 활용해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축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축제를 기점으로 도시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단단히 굳혀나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 첫날인데도 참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축제 이후에도 북구가 찾아가고 싶은 도시로 거듭이 나야 할 텐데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계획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말씀 부탁드립니다.
원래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지는 도시 공간을 창출하기 위해 국내외 벤치마킹을 여러 차례 다녀왔습니다. 경북 문경과 강원도 태백, 영국과 독일 등지를 찾아 달천철장 관광자원화 사업에 도움을 얻고자 하였습니다. 문화예술촌으로 바뀐 탄광, 각종 전시관 사례 등은 눈여겨볼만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쇠부리 전시관 건립이라든지 달천 철장 갱도 관광 자원화 등 각종 철문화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가고자 합니다.
예.
네.
관광 자원을 새롭게 만들어 가면 물론이고 광역전철 연장 운행과 같은 대중교통 확충이나 도로망 개선 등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북구를 찾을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네.
예.
이제 취임 1년이 다 되어 갑니다.
예.
찾아오고 싶은 도시로 만들기 위한 어떤 방안들 말씀해 주셨는데 북구에 원래 살고 계신 주민들을 위한 어떤 도시로 좀 만들 계획이신지 듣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예, 주민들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를 만드는 것이 구청장의 최종 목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주민들에게 긍정적 정주의식을 심어줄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구만의 도시 브랜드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정주기능 확충을 위해 북구 평생학습관, 송정복합문화센터 등 각종 편의시설을 지속적으로 건립하고 공공산후조리원 건립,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등을 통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 가겠다고 주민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예.
네.
예.
예. 앞으로 많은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이동권 북구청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